티비 보고 있는데 친구가 놀러 온다고 연락이 왔네요. 아, 좋긴 한데 집 상태가 좀. 한번 실력 발휘를 해볼까? 응, 들어가, 들어가. 어휴, 됐다. 너네도 조금만 들어가 줄 수 없을까? 닫아, 닫아. 휴, 닫혔다. 히히, 이 정도면 된 것 같다. 오늘은 짜파게티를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더기 스프를 넣고 끓여요. 국물을 조금만 남기고 스프를 넣을게요. 조금 더 졸이면 윤기나는 짜파게티 완성이에요. 짜란! 친구가 와서 계란과 치즈도 올려봤어요. 할머니 파김치랑 먹으니 진짜 꿀맛이에요. 이야, 진짜 맛있다. 나도 너랑 먹으니 더 맛있네. 무슨 소리 안 들렸어? 그, 글쎄. 오늘도 so happy.